일상에 지친 당신 지루한 삶을 떠나 여행을 하고 싶지만 현실은 허락하지 않습니다. 여기 작은 부스가 있군요 함께 들어가 볼까요 순간 당신의 눈앞에 지중해 푸른 바다가 펼쳐집니다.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 쏟아지는 햇살 시원한 바람 소리 당신은 다른 공간에 있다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죠. 행복한 기분에 젖은 당신은 호주의 바다를 클릭합니다. 와! 어느새 당신은 바닷속을 헤엄치고 있네요. 귀여운 돌고래무리가 당신에게 인사를 하고 놀란 문어는 당신을 향해 먹물을 쏘고 달아납니다. 자, 경치를 충분히 감상했다면 이제 더 생생한 체험을 하러 떠나볼까요? 나를 보고 생겨듣는 이상영 그녀는 나에게 질문을 하고 노래도 불러줍니다. 푸르른 해변에 있는 오두막에는 우리 돌뿐이라 세상이 너무 아름답죠? 장소를 옮겨보죠. 대포 모양의 기구가 나란히 놓인 이곳은 일본 선샤인 시티 전망대입니다. 전망대를 찾은 사람들이 거대한 망원경으로 도쿄 시내를 보는 대신 대포 속으로 들어가고 잠시 후 탄성이 호를 메웁니다. 도쿄 타화 플라이트는 나 자신이 대포할이 되어 도쿄 상공을 날아다니는 설정의 VR 기구입니다. 꿈속에서나 경험할 수 있는 일들이 생생하게 온몸으로 전해지는 것이죠. 이처럼 보는 것에서 경험을 유도하는 VR 콘텐츠가 시장에 나오고 있고, 게임, 놀이기구, 영화, 산업 등 분야를 가리지 않고 급속하게 성장 중입니다. 하지만 영화감독은 새로운 고민에 빠집니다. 관객의 시선이 어디로 향할지 모르기 때문이죠. 관객이 다른 곳을 보느라 중요한 장면을 놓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관객의 시선을 의식해 필요 없는 배경도 신경 써야 해서 비용과 시간이 몇 배로 늘죠. 장시간 VR 영상을 보면 관객들은 육체적 피로를 느끼기도 합니다. 높은 건물에서 엄청난 속도로 뛰어내리는 장면을 VR로 보면 생생한 영상 덕분에 뇌는 실제로 뛰어내리는 것처럼 느끼게 되지만 실제 몸은 고정된 의자에 앉아있어서 뇌와 몸 사이의 불일치가 피로감을 유발하죠. 일명 VR 멀미입니다. 국내외 연구진들은 가상현실시장 확산에 최대 걸림돌로 꼽혀온 어지럼증을 개선하기 위해 연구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VR이 3D 전체를 밟게 되지 않을지는 좀더 지켜볼 일이지만 보다 현실적인 산업으로 VR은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집을 구하기 위해 부동산 중개업소에 갈 필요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VR 앱을 통해 집안을 구석구석 살펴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까지도 미리 체험해 볼수 있죠. VR과 함께라면 공부가 즐거운 학생이 늘어날 것도 같습니다. 구글은 2015년 9월부터 전 세계 학교에 VR을 이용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위해 익스 n 디션 파이오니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학에서도 VR을 활용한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복잡한 엔진 설계를 VR을 통해 설명하고 학생들은 VR 속에서 이를 직접 결합하고 분해합니다. 의과대학에서는 인체 해부를 VR로 진행하고 있죠. 디스플레이만 있다면 이 모든 게 가능합니다. 스포츠 분야에서도 VR을 통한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경기 내용을 360도 시선에서 보여주는 미식축구 훈련. 상대팀 공격수와 수비수의 움직임, 내 위치를 확인한 후 상대팀을 공략할 전략을 미리 세웁니다. 위험한 산업 현장에서도 가상현실 체험을 통해 시행착오를 줄여가고 있습니다. 보잉에서는 비행기 설계에 VR 기술을 적용하고 있고 카타르는 2022년 월드컵을 위한 도시 설계를 VR로 미리 경험하고 있죠. VR이 가져올 우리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어쩌면 얼마 후 우리는 가상 현실 속 애인을 모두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학교를 가지 않고 VR을 통해 수업을 받을 수도 있겠죠. 수많은 직업 교육이 VR을 통해 이루어질 수도 있고. 가상 현실 속의 장소가 모임 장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상 해 보셨나요? 현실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는 까마득히 모른 채 안경을 쓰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말이죠. 자극적인 허구의 세상에 빠져 많은 이들이 현실 세계를 외면한다면 어떨까요? 꿈속의 상상이 현실이 되는 세상. VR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은 기술을 이용하는 우리의 목일지 모릅니다. 거리로 쏟아져 나온 수많은 사람들 무엇인가를 쫓아 함께 달립니다. 우리의 현실 속으로 뛰어들어온 이 귀여운 캐릭터를 잡기 위해서죠. 20년 동안 만화 속에 존재하던 포켓몬이 어떻게 우리 현실 속에 나타난 걸까요? 또이 귀여운 포켓몬으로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포켓몬 고의 주요 기술 두 가지는 바로 증강 현실과 위치 기반 서비스입니다. 증강 현실이란 실사 이미지나 배경에 3D 그래픽을 접목시켜, 마치 그래픽이 실제로 있는 것처럼 구현하는 기술이죠. 이미 우리는 이 기술을 많은 영화에서 만났습니다. 그리고 곧 현실이 됐죠. 도심 한복판의 체육관에 이렇게 큰 고래가 뛰어오를 정도. AR은 현실에 존재하는 물리적 매개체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위치 정보 서비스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포켓몬고의 경우 구글의 LBS를 기반으로. 포켓몬이 나타나는 위치를 설정합니다. 사람들은 포켓몬을 만나기 위해서 일정한 거리를 이동해야 하는데 자이로스코프가 이를 측정하죠. 이두 가지 서비스를 통해 포켓몬스터는 우리 일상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길을 걷다가 사무실 책상 위에서 혹은 내방 한가운데에서 우리는 이 귀여운 친구들을 찾을 수있 그렇다면 포켓몬고는 앞으로 어떻게 성장할까요? 나아가 AR 기술은 어떤 형태로 우리 삶을 변화시킬까요? 식당 앞에 핸드폰을 갖다 대면 메뉴와 가격이 뜹니다. 새로운 가구를 살 때는 집이나 사무실의 빈 공간에 카메라를 대보면 되죠. 자동차 내의 부품을 스마트폰으로 비추니 부품에 대한 설명과 함께 교체 일정이 나옵니다. 자동차의 앞 유리는 내비게이션 역할도 함께 합니다. 여행지에서 스마트폰 카메라로 주변을 비추면 관광 명소나 맛집 등의 정보가 제공되고 유적지 앞에 비추니 역사적인 설명이 되는군요. 포켓몬 역시 관광지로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유적지에서 포켓몬 관련 아이템을 볼수 있고 기념물에 자세한 설명도 나와 있죠. 포켓몬 출연 아이템을 사용하여 매출을 증가시킨 카페 포켓몬 부하를 대신해주는 아르바이트 등 창의적인 사업과 마케팅 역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험한 일도 벌어지곤 합니다 포켓몬 사냥에 집중해서 벌어진 교통사고들 포획을 위해 위험지역까지 들어가 벌어진 총격전 실제로 수많은 국가에서 일어나고 있는 포켓몬 관련 사건, 사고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게임 덕분에 방안에만 있던 수많은 이들이 밖으로 나와 걷고 뛰고 있다는 사실은 고무적이기도 합니요 20살의 포켓몬을 현실로 불러낸 AR 기술. 현실과 가상의 만남은 우리의 삶을 더욱 다양하고 풍성하게 바꿔줄 것으로 기대됩니다.